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2024년 우리 갑진년의 용띠이신 분들, 오늘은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갑진년의 용띠가 용띠 해에 어떻게 보면 나는 삼재이시죠. 그래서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나는 삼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잘 됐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용띠들은 갑진년에 어떻게 보면 강한 기운에 어떤 도움을 받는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강한 기운에 힘입어서 주도적인 자세로 어떤 본인의 중심에 서서 본인의 역할을 굉장히 잘 수행해가는 그런 한 해라고 보셔도 되고요. 무리해서 내가 제일 앞에 나서 가지고 대외적으로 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는 한 해라고 보셔도 됩니다. 우리 용띠들 갑진년에는 내가 일을 하든 안 하든 사고를 치든 안 치든 본인이 그 중심에 선다는 것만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 본인의 어떤 여건에 맞서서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고요. 또 일이 잘 풀리든 그렇지 않든 간에 결과는 오롯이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용띠 갑진년의 직장이나 사업운으로 봤을 때는 용띠에게 강한 어떤 힘이 있다 보니 사업적으로는 매출이 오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내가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가게를 확장을 하고 규모를 좀 이렇게 키워나가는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사회적으로 본인의 어떤 역할과 어떤 업적에 있어서는 굉장히 발전하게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용띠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본인의 어떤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회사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중심에 서서 어떤 그 프로젝트를 본인이 맡게 될 수 있는 굉장히 분주한 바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본인의 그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고요. 특히나 내가 어떤 종교나 아니면 예능이나 어떤 학문에 있어서는 본인의 어떤 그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갑진년의 용띠들 본인의 어떤 능력을 인정을 받고서 그 결과로 인해서 해외 출장이나 아니면은 어떤 뭐 회사에서 파견 근무를 간다든가 부서의 이동과 어떤 뭐 변동에 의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어떤 이동 변동은 있다는 건 좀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신의 어떤 명예나 그리고 내 위치가 좀 올라가는 것도 기대를 좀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리 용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갑진년에 내가 좀 군대를 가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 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갑진년에는 좀 이렇게 군대를 좀 가게 되는 그런 일도 좀 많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내가 직장에서 휴직하고 계셨던 분들도 갑진년에는 좀 이렇게 복귀를 하는 그런 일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용띠들, 용띠해에 인간관계를 보자 그러면 굉장히 두드러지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존심을 부리다가는 내가 좋은 사람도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잘 나갈 때 내 주변을 좀 이렇게 돌볼 수 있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습니다. 나의 명예보다는 어떤 소중한 어떤 일상에서 오는 행복을 좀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우리 용띠들 갑진년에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능력이나 어떤 그 이상의 것을 얻거나 주변으로부터 많은 혜택을 좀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니 내가 좀 사람들을 좀 이렇게 이해하고 들어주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용띠들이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좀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나 친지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는 본인이 좀 이렇게 희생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좀 이렇게 본인이 속상하거나 아니면은 내 자존심을 내세우다 보면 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본인에 있어서는 좀 손해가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유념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우리 갑진년에 용띠이신 분들 재물운으로 봤을 때는 내가 높은 자리에는 오를 수 있지만 그만큼의 나한테 있어서 재물은 많이 빠져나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갑진년에 외형적으로는 내가 잘 나갈 수는 있지만 재물적으로는 좀 이렇게 많이 모이지 않는다고 보셔야 돼요. 내가 폼을 내기 위해서 내가 돈을 쓰는 상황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부모, 형제나 가족을 위해서도 금전적인 지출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지식의 도리를 다하고 체면은 세웠지만 내 주머니는 좀 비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 내가 잘 나가는 만큼 어떤 내 주머니는 좀 실속은 좀 잘 챙기고 가셔야 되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은 재물운으로 봤을 때는 사업 확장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변을 좀 이렇게 우러러 보고 내가 어깨는 좀 펼 수는 있어요. 사업을 확장을 했을 때는. 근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빚에 좀 허덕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빚 좋은 개살구예요. 그러니 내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는 좀 이렇게 과도한 지출은 좀 줄이시고요. 실속을 좀 채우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갑진년에 우리 용띠들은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봤을 때 굉장히 좀 이렇게 피곤함을 많이 느끼는 한 해라고 보셔야 돼요. 본인의 어떤 만성 내가 피로를 느낀다든가 이럴 때는 꼭 병원을 찾으셔야 되고요. 내가 당장은 뭐 이렇게 크게 영향은 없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피로가 쌓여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강하고 어떤 압도적인 어떤 우리 용띠에게 장성살이라는 그런 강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지혜가 무엇보다도 필요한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갑진년의 용띠에 대해서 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리 용띠신 분들 보시고요. 참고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